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 일 나스닥 상승률 탑 십. 일 데이원 바이오파마슈티컬스 DAWN 이십육 점 칠삼 퍼센트 상승, 달러 십일 점 삼삼 종가. 소아암 치료제 개발. 이제나스 바이오파마 지비아이오 이십삼 점 영일 퍼센트 상승, 달러 십구 점 칠팔 종가. 면역 염증성 질환 치료. 삼빔 테라퓨틱스 BAM 이십이 점 이구 퍼센트 상승, 달러 삼십삼 점 육구 종가. 정밀 유전자 편집 치료제. 사 하이크로프트 마이닝 HYMC 이십일 점 육사 퍼센트 상승, 달러 삼십삼 점 영영 종가. 금은 광산 개발 및 채굴. 오 킹소프트 클라우드 KC 이십일 점 육영 퍼센트 상승, 달러 십삼 점 사영 종가. 클라우드 컴퓨팅 중국계. 육 케어디엑스 씨디엔에이 이십 점 영팔 퍼센트 상승, 달러 이십 점 오칠 종가. 장기 이식 환자 관리 솔루션. 칠 시그마 리튬 에스지엠엘 십오 점 구일 퍼센트 상승, 달러 십오 점 육육 종가. 전기차 배터리용 리튬 생산. 팔 어댑티브 바이오 테크놀로지스 에이디피티 십오 점 팔육 퍼센트 상승, 달러 십팔 점 이육 종가. 면역체계 진단 및 분석. 구 빌리언 투원 비엘엘엔 십오 점 삼칠 퍼센트 상승, 달러 구십구 점 일오 종가. 차세대 분자 진단 플랫폼. 십 엠비엑스 바이오사이언스 엠비엑스 십오 점 일구 퍼센트 상승, 달러 삼십육 점 사칠 종가. 내분비 계통 희귀질환 치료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